제가 간만에 호언장담 한번 하겠습니다. 무조건 팔릴 거고요. 같은 차량 찾아달라고 하셔도 못 찾아드립니다. 연락 빠르게 주셔야 돼요. 네, 구독자 안녕하십니까. 뭔차살카의 허창현 팀장입니다. 제네시스DH 하얀 색깔 모델 가지고 나왔습니다. 가격이요, 1380만 원입니다. 오늘 영상을 조금 짧고 빠르게 찍으려고 해요. 편집 빨리 해서 구독자 여러분들 빨리 보여드려야 되는 차량이기 때문에 간략하게 소개할게요. 전동 트렁크 들어가 있습니다. Around view 들어가 있습니다. 380의 4륜 프레스티지 등급 차량이기 때문에 없는 옵션 찾기가 힘들 정도로 정말 오버해서 무조건 팔릴 차라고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구독자 여러분들 빨리 소개시켜드려서 저희가 빨리 판매를 해야 되기 때문에. 네, 오늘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요, 원래 흰색 바디가 아니었어요. 근데 전 차주분께서 전체 흰 색깔 all 도장에서 색깔 완벽하게 다른 부분 하나 없는 흰 색깔로 다 맞춰놓은 차량이고요. 요런 진짜 예쁜 세미 튜닝까지 안쪽에 들어가시면 여러분들 놀랄 만큼 전차주가 엄청나게 많은 부분을 꾸며놓은 차량입니다. 2014년식에 약 19만 킬로가량 달린 차량이고요. 6기통의 380 차량입니다. 19만 킬로 문제 되지 않겠죠? 추가적으로 용도 이력 없습니다. 사고 외판 교환 한 판도 없습니다. 거기다가 하부에 누유 한 방울 당연히 없습니다. 이 정도면 옵션만 보시고 연락 주시면 된다고 말씀드릴게요. 앞쪽부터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일단 전체 흰 색깔로 all 도장이 되어 있는 차량인데 요 검정색 부분은 다 유광 블랙으로 마감 처리해 놓으신 부분, 카메라 들어가 있죠. Around view 들어가 있고요. 요 마크도 전체적으로 앞에만 이렇게 해놓은 거 아니에요. 뒤에도 다 이렇게 맞춰놨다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당연히 HID 헤드라이트에 전방 감지기 들어가 있습니다. 앞타이어 같은 경우에 현재 약 50에서 60%가량 남아있고요. 휠 컨디션 굉장히 좋죠. 사이드 미러에는 사이드 리피트 깔끔하고요. 스마트키 당연히 들어가 있는 차량에 진짜 관리 상태가 대박인 게 뭐냐면요, 여기 보시게 되면 PPF 필름 문 끝에 전체 다, 여기도 뒷문도 다 들어가 있고 도어 손잡이에 들어가는 부분 다 되어 있습니다. PPF 필름 처리. 그리고 이거 한번 봐주시겠어요? 요런 거 <laughs> 진짜 이 빙산의 일각인데 여러분 여기다가 컵홀더에다가 이렇게 뭔가 수납할 수 있는 이런 것들을 다 여기도 있어요. 여기도 이런 거 다 전차주분이 다 해놓으셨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썬팅지는 레이노 썬팅지에 옵션? 이거 지금 살짝 요게 떠있는 게 단점이라고 생각하실지 모르겠는데 요것도 전차주분이 다 붙여놓은 거예요. 뭔가 발길질 흔적 남지 말라고. 진짜 대박 매물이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간략하게 살짝만 보여드리고, 사운드는 렉시콘 사운드 들어가 있고요. 여기도 보세요. 다 발길질 흔적 남지 말라고. 병적 관리에 진짜 차에 미쳤던 사람이 전차 준 건 확실한 것 같죠? 뒷타이어 한번 볼게요. 뒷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현재 동일하게 50에서 60%가량 휠 컨디션 미쳤죠. 너무나 좋습니다. 자, 뒤쪽으로 쭉 넘어오시게 되면 제가 뭐 들어가 있다고 말씀드렸죠? 전동 트렁크요. 전동 트렁크 깔끔하게 작동하는 모습 볼 수가 있고요. 트렁크 매트 한 번만 볼게요. 트렁크 매트 다 들어가 있는 차량, 전차주분 진짜 차에 미치셨던 분 같습니다. 아래쪽에 대형 세단이니까 스페어 타이어, 배터리 공간 들어가 있고요. 전동 트렁크니까 버튼만 눌러주시면 되고요. 제가 뒤에도 엠블럼 전부 다 튜닝해놨다고 말씀드렸죠. 엠블럼 금장, 이쪽에 3.8에 4륜 차량 금장 다 예쁘게 꾸며놓은 차량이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후방 감지기, 후방 카메라, 사이드 미러에 전부 다 카메라 들어가 있으니까 around view 들어가 있다고 한 번 더 설명드리고요. 이쪽도 동일하게 흰 색깔 도장 전부 다 맞춰놓은 차량이고 외판에서 말씀드릴 부분이 사실 거의 없습니다. 반대편과 동일하게 손잡이 닿는 부분에 PPF 필름 다 발려 있고요. 문 끝쪽에 PPF 필름 다 발려 있고요. 관리 상태 말 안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정말 빠르게 연락 주셔야 되고, 제가 올 도장이 되어 있는 차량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요 안쪽에 원색깔 나오죠. 살짝 은색 바디 차량이었습니다. 근데 요거를 흰 색깔로 전체 도장 깔끔하게, 요 위쪽도 파노라마 선루프 들어간 게 아니에요. 루프 스킨으로 전차주분이 완벽하게 만들어놨다고 말씀드릴게요. 2열 한번 탑승해 보시죠. 자, 여러분 제가 지금 2열에 탑승을 하고 있고요. 2열에서도 가져갈 수 있는 옵션 다 가져가실 수가 있죠. 일단은 전동 리어 커튼 들어가 있고요. 아까 윈도우 커튼 여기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 렉시콘 사운드 들어가 있다고 말씀드렸었죠. 아래쪽에 전차주분이 코일 매트 전체 변경해 놓으셨고요. 앞쪽에 발길질 흔적 진짜 하나도 없습니다. 워킹 시트 이쪽에 버튼 들어가 있는 거 확인해 주시면 되고, 이쪽에도 들어가 있어요. 이렇게 이쪽에서도 만질 수가 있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볼륨 컨트롤러, 전좌석 열선 시트 다 들어가 있고요. 2구 컵홀더는 이쪽에, 여기는 이렇게 수납 공간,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요거 가죽 상태 딱 보고 바로 넘어갈게요. 요거 빨리 구독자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려야 되니까 영상 최대한 짧게 찍을게요. 1열에 탑승하기 전에 버튼 진짜 완벽하게 차 있잖아요. 제가 시동 먼저 걸어볼게요.
엔진 상태 걱정하지 마시라고 말씀드립니다. 전차주분 변태였다고 말씀드렸어요. 메모리 시트 물론 들어가 있습니다. 메모리 시트 전동 핸들까지 연동되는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고요. 이쪽에 버튼 빠짐 하나도 없죠. 후측방 경보 이쪽 한번 봐주시면 이렇게 후측방 경보 기능에 전동 리어 커튼, 전자 파킹 브레이크, 전동 트렁크까지 버튼 한번 확인해 주시고 한번 타볼게요. 자, 현재 실키로수 19만 1418km가량 달린 차량이고요. 요 위에 핸들 커버가 제가 한번 다른 차량에 씌워져 있었어서 구독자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었는데, 알칸타라라고 포르쉐나 쓰는 그 가죽의 핸들 커버입니다. 근데 요게 옛날엔 굉장히 비쌌는데 요즘은 가격이 많이 내려왔더라고요. 그래도 지금도 5만원 이상 하는 아주 좋은 핸들 커버니까 요거 그대로 가서 사용하시고요. 안쪽에 사용감도 크게 보여지지 않아요. 끝쪽에는 근데 사용감 보여지네요. 요거 요대로 씌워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크루즈 컨트롤에 핸즈프리 기능 당연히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위쪽에 블루링크, 요 위에 요거 보셨나 모르겠는데 다 가죽 매트예요, 여러분. 전차주분이 다 맞춰가지고 해놓은 차량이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당연히 이대로 쓰셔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진짜 이렇게 관리 잘 해놓은 차량은 오랜만에 보네요. 제 눈앞에는 헤드업 디스플레이 물론 들어가 있고요. 여기도 아까 말씀드렸죠. 이런 뭐 올려놓을 수 있게끔 진짜 하나도 뭔가 짜치게 해놨다? 그런 느낌이 전혀 없어요. 진짜 잘 시공해서 잘 부착되어 있으니까 이것도 이대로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내비게이션 블루링크 들어가 있으니까 정품 내비게이션으로 크게 들어가 있고요. 요 DIS까지 들어가게 되면 일반 DH보다 조금 더 내비게이션이 커져요. 그 내비게이션 잘 들어가 있다라고 봐주시면 되고, 공조기, 프로토 공조기 당연히 들어가 있고 연동 상태 깔끔하고요. 저희가 아까 전에 확인 모두 마쳤지만 냉매가스 다 들어가 있습니다. 걱정하실 필요 없어요. 볼륨 렉시콘 사운드 들어가 있었죠.
곳, 평생 간직하고 싶은 가구가 있는 곳. 여기는 삼익가구입니다.
삼익가구 더 좋아졌네요.
네, 렉시콘 사운드 찢어짐 없이 깔끔하게 잘 작동하고 있었고요. 관리 상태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이렇게, 자, 여기 한 번만 비춰주시겠어요? 전차주분 진짜 여기 컵홀더에다가 다 이런 거 플레이트들 여기도 있어요. 여기도 플레이트들 전부 다 맞춰서 넣어 놓으신 모습에 감탄밖에 안 나오는 차량입니다. 뭐 이제 이런 데까지 다 들어가 있어요, 여러분. 요 좁은 데까지 플레이트 다 들어가 있고요. 키 보관하는 거 당연히 남다르죠. 이렇게 G80 키잖아요. 와, 진짜 대단하셨던 분인 것 같습니다. 와, 완벽한 상태 자랑하고 있고요. DIS 1열에 통풍 시트 다 들어가 있고 around view 들어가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Around view 깔끔하게 잘 작동하고 있는 모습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제가 이 차량이 진짜 <laughs> 보자마자 흥분을 해가지고 와, 어떻게 이런 차가 있냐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올라오자마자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해드리고 있는 거고요. 요거는 정말 꽉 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진짜 못 찾아요. 찾아달라고 해도 이 영상을 보시고 제목에 판매 완료가 적혀 있다면 연락 안 하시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동일한 차량을 찾아드릴 수가 없어요.
영상 짧게 찍겠다고 말씀드렸으니까 소개 다 끝났습니다. 말씀드릴 부분 다 드렸다고 생각해요. 우측 하단 보시면 이 차량 얼마에 구매하실 수 있는지 정리해놨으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우측 상단에 대표번호로 연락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